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바로 밀크 초코입니다. 좀 이따가 같이 할 사람이 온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준비되었지. 요즘에 새로 나온 캐릭터인데 바로 스윙니라고 이게 텔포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전 그저께 얻었던 아이언, 그리고 데스페라도였네요. 그리고 란처, 실드, 로컨, 메딕, 어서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몇 개를 할 거냐, 두 개를 할 겁니다. 바로 고스트, 붐버를 샀다. 100원짜리가 이제 더 이상 없을 거예요. 얘 로켓, 얘 라운처부터 이제 880원 해서 이제 데스페라도부터 이제 1000원이 되지. 그래서 이렇게 해서 3,990원짜리 스위니를 결국엔 샀습니다. 현질에서요. 스피드가 좋고 완전 좋죠. 스피드 이하로 빠르고, 스피드 1등이 생겼네? 스피드 1등 누구야? 오, 스피드 1등 지금 현재 인비즈보. 오, 얘도 다음. 일단 스피드 1등은 쉴드. 그리고 처음부터 어서트보다 시작합니다. 정량전 하고요. 아, 렉 존나 싫어. 보잉? 많이 가지고 이외 궁.
맞아.
폭탄이네?
맞아.
다음은 메딕. 메딕을 할 거고, 붐버. 근데 붐버는 약간 좋은 점이 있습니다. 체력은 325, 그리고 대시를 하면서 폭탄을 던집니다. 사거리는 되게 길어요. 대시 사거리는 낮지만 그 사거리는 너무 길어요. 폭탄 사거리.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러면 애들이 딱 치워줍니다. 이렇게 보면은 딱이죠. 개꿀. 내가 제일 좋아하는 자꿀. 우와! 이렇게 해서 제맛이죠. 폭탄을 이렇게 잘 써줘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폭탄 대시가 짧지만 얘가 체력이 워낙 쉴드가 더 좋아서 우와! 제일 좋습니다. 네, 치는데 맞다, 혼자 치웠지. 자, 일단은 다음 캐릭터로 넘어가도록 하죠. 아이고, 로컨. 얘는 그 벽 뒤에 있는 애들 다 볼 수 있고 애들의 위치를 다 알 수 있어요. 네, 제한시간이 딱 정해져 있고 체력은 220, 20입니다. 체력 220. 데미지는 27.5입니다. 어떻게 볼 수 있냐면 저쪽이 지금 애들이 하고 있는데 애들이 벌써 다 죽었죠? 이렇게 볼 수 있다고 보여. 근데 아래들만 못 보네. 저쪽 체력이 안 좋아서 금방 죽고요. 다음은 이 누구지? 고스트. 얘는 순간이동을 해요. 순간이동. 쉐깃해서 순간이동하고 체력은 170. 워낙 짧죠? 체력이. 생존기간이 짧아서 얘가 순간이동으로 딱 해서 뿅! 이쪽으로 와줍니다. 네. 전 얘 못해요. 제한 시간마다 쉴드를 소환해서 자동이 아니고 이렇게 여기 쉴드 표시를 하는데 체력은 305. 일단은 뭐 인비지몬이랑 전혀 다른 효과를 가지고 있어. 일단은 231 코인 벌어두고요.
일단은 제가 지금 제가 누굴 잘했나? 설마? 설마 인비지블 잘했나? 아, 이거 폭탄을 잘해서 6kill을 했는데 다음은 쉴드 다시 넘어가도록 하죠. 다시 얘가 체력이 좋지만 탐내보다는 좀 안 좋다는 생각이 들어요. 바보입니까, 쟤? 이렇게 쉴드를 소환하여 뒤통수가 약점이지만 그래도 점프는 못하고 애들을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역할입니다. 어때요? 이렇게 말합니다. 까꾸까까까 까꾸까땅까가 뭐예요? 까꾸까까까. 왜 얘는 왜 흔들어요? 설마 이게 그 누구 스킬 아닙니까? 이 정도면은? 일단은 여기는 이 사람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깨끗하게 안돼, 지켜야 돼. 지켜야 돼. 지켜야 돼. 까꾸까까까. 얘가 이렇게 하면 속도가 빠르기 때문인데 자세히는 말하지만 무겁습니다. 까꾸까까까. 살짝 내려가서 쏙쏙쏙 쏙쏙쏙쏙쏙쏙 슝 콱. 에하하, 역시 쉴드가 최고라네. 쉴드가 도착. 까꾸까까까. <laughs> 귀여워. 까꾸까까. 점프나 할 수 없어. 진짜 아쉬워. 뒤통수 주면 넌 나한테 안 돼.
밀크초코는 대부분 사람이 컴퓨터로 하지. 근데 과연 핸드폰으로 하면 어떻게 될까? 지금 내가 핸드폰으로 하고 있잖아. 잠시만요. 제가 지금 핸드폰으로 하고 있는데요. 또 왜 다시 돌아왔네요? 너 덕분에 11K 돼버렸다. 고맙다잉. 까쿠다까까. 안녕? 안녕? 나갔네? 반갑네? 안녕. 자, 다음 녀석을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오래돼서 지금 14kill을 했잖아. 다음은 란처. 란처입니다. 다음은 란처. 얘는 뭐 일정 시간마다 이렇게 표시가 있는 로켓을 발사합니다. 그래서 로켓을 발사한 후에 애들 피가 많이 닿았어요. 랜덤으로 가가지고 합니다. 다음은 데스페라도. 빵이야 빵이야 두두두 해서 일정 시간마다 엄청난 코인을 얻는. 이건 뭐야 방금. 내가 15kill 달성이다 이 자식들아. 내가 181코인이다. <laughs> 자, 자랑질을 먼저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뭐야, 얘 반대팀 설마 다 초보인 건 아니죠? 네, 다 초보면 좀 너무하지요. 까깍까까까.
맞아.
와, 이게 저격이 가능하네. 난 데스페라도. 이 현질 자식들아! 뭐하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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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냐?
뭐하냐? 빵이야, 빵이야. 이렇게 해서 뭐하냐 너. 따끔따당가. 오, 얘는 잘하네. 근데 난 벌써 4kill이잖니. 다음은 아이언. 아이언맨 같이 생겨서 아이언이라 부르는 건가. 키키. 체력은 275. 일정 시간마다 데미지를 감소해주는 쉴드를 생성합니다. 이렇게요. 제시드! 이렇게 하면서 일단 얘가 좋은 점이 그 데미지를 감소해요. 오케이, 로켓은 했고 온다, 온다. 이렇게 하면 어떡하냐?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해줘야 진정한 고수인 걸 알겠지. 킬 빼먹기 잘했고. 킬. 이시히히히. 아이고 재밌네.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어? 우유.
다음은 스윈니 순간이동을 하는 녀석이지요. 요즘에 새로 나와서 뭐 잘 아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스윈니 순간이동하는 녀석. 이 녀석 순간이동 잘 하는구만. 이런 게 제가 13kill을 벌었네. 내가 13kill이요. 95코인 나갔어. 1560원. 이걸 뭘 살까네. 일단 다른 애들 총 좀 사줄게요. 너무 안 좋아요, 총이. 뭐 총이 그따지라고 말하면 좀 곤란하잖아요. 그러니까 총도 사줘야 되죠 이제. 아니면 또 영웅 살까요? 1,000원이 모였는데 1,090원으로 에어라는 애를 살 수 있고 1,590원 모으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망. 첫 번째 사망, 사망, 사망. 아이고. 내 총이 얼마나 좋은데 그렇게 나를 공격하지. 아직 86발인데 난 100발을 쓸 수 있다고 한번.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아, 얘는 좀 고수네. 뿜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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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뿜바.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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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맞아.
진짜. 어, 너 수인이 있구나, 너.
양심 팔아먹던 저렇게 죽네. 벌써 7kill, 벌써 7kill. 너는 터지면 안 돼. 다행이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데스페라. 스위니, 스위니, 스위니. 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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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촐랑. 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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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촐랑.
맞아.
나왔어. 9kill이고요. 80코인이고요. 잘 가시오. 나는 이곳을 떠나겠어요. 자, 에어 구매 완료. 안 보여. 안 보여.
맞아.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비건 할 수.